무표정한 얼굴로 카메라를 바라보는 수용자들 머리는 모두 빡빡 밀었고 문신을 그대로 드러내는 사람도 많습니다. 엘살바도르에 있는 중남미 최대 규모의 수감 시설인데 크리스티논 미국 국토안보부 장관이 이곳을 찾았습니다. 불법 입국 및 체류자에 대한 강경 대응 의지를 천명하기 위해서입니다. 범죄를 저지르면 이곳에 갇힐 수 있다고도 경고했습니다. 같은 날한 미국 공화당 하원의원은 단독방 기밀유출 관련 질문을 한 영국 기자에게 당신네 나라로 돌아가라며 폭언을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트럼프 행정부와 공화당 정치인들이 이민자와 외국인에 대해 점점 노골적인 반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